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양향자입니다. 허리 통증은 생활의 잘못된 습관에 의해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른 자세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생활 습관만큼 음식도 잘 챙겨 먹으면 좋은데요. 오늘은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과 칼슘, 철 등이 풍부한 부추를 가지고 수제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추 수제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부추를 잘게 썰어줍니다. 이렇게 잘게 썬 부추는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잘 갈리기에 다시마 육수 국물 약간 더 함께 넣어주셔야 됩니다. 냄비에 다시마 육수를 넣고 끓여주세요. 밀가루에 부추즙을 넣고 찰지게 반죽해줍니다. 호박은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시고 감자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고추 씨는 물에 헹궈서 빼주세요. 냄비에 감자를 먼저 넣어줍니다. 끓는 물에 반죽을 조금씩 떼어서 넣어줍니다. 소금과 간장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고추도 넣어주시고요. 또 부추 아까 좀 썰어 놓은 것도 좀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